You gonna be all right?
와.
I can't remember the last time we faced an actual challenge. Call this a challenge. An old man and his
아, 스쿵! 와, 참. 사기다, 사기. <laughs> 왜 이러지?
There's a little run for his money.
Stop it!
Boy!
와, 씨! 어이구. 뭐하냐? 와, 쌍놈 새끼.
Shut up, you bastard!
Bastard! Bearing! 너나 먹어라, 씨. 오호. 뭐야, 이 새끼들. 오호.
Looks like they need another lesson. Oh, I'm more than happy to teach, brother.
오케이. 행동 불가. 어디서, 씨. 도끼질을, 씨. 안 죽냐? 아우. 또야?
Wow. Brother must have been some whore to play with the likes of him.
I'll kill you!
오호. 오호, 제도 찍는데. 어씨, 잔인해.
I need! No! How did you... You have no idea. You son of a bitch!
일로와. 일로와. 좀 맞자. 일로와.
I'll rip your head off!
엄마 욕 보고 있다고.
역시 어리군.
Fever has returned.
No!
아, 나 죽겠다, 씨.
It hasn't.
Boy!
바이.
The coffin, the blood. The boy's sick, he needs Freya.
No!
프라이. 아니야.
Steady.
열받았어.
I'll be all right.
There you go, lad.
I'm fine, see?
We should keep an eye on him.
마그니. 토르의 아들 중 형, <clears throat> 큰 칼을 들었고 번개힘을 쓸 수 있고 아주 못했다. 아버지가 죽였다. 아하. 토르의 아들을 죽였군. 모디. 마그니 마찬가지로 번개 쓸 수 있고 절대와 방패를 쓴다. 아버지가 마그니를 죽이자 드러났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 어, 도끼 업그레이드를. 거인의 끌? 토르의 일족이 사용하는 번개를 붙여주는 금속. 감정 데미지 효과를 지닌 자료를 강화하는 데 사용된다. 보물지도 은희처에서 방해를 할 수 있다. 볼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답변할 그게 없는데. 어우씨. 알원 도끼 도끼. 오호. 뭐 다이너마이트야? 아, 이게 그거다. 그 문 따는 거.
Enough?
이나.
Should do. With that, we can carve the travel rune to Jotunheim.
어,
Get you where you need to go. Oh, incidentally, all those magically sealed doors we've seen can now be unlocked. Like that one round the corner.
그렇구만.
You can get through that door there now that you've got the chisel.
자, 목표를 자물쇠 단편 뒤편. 그래, 끝부분에 왔지만 토르의 끔찍한 두 아들 마그니와 모디가 공격해왔다. 아버지가 마그니의 얼굴을 도끼로 찍었고 모디는 도망갔지만 나는 너무 화가 나서 다시 아플 뻔했다. 이겨내야 한다. 이제 요트하임의 여행에 룬만 있으면 마침내 어머니 유해를 볼 수 있다. 그렇구만.
자, 그래서 내가 가야 될 건 어디야? 내가 여기, 어? 입구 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어떤 길 가야 돼? 싫은데? 가자. L로 봉인되는 거 잡고 알투를 눌러 타격을 하십시오. 그만두기 알투. 오케이. 오케이. 쉽구만. 그래서 여기가 어디라는 건데?
Killed Magni.
That he did.
He was a god, but you killed him.
어허.
Minor Aesir, perhaps, but aye.
케이알엔이야?
And his father is Thor.
Not minor. Not minor at all, him.
이거 못 보시나?
This will not go over well in Asgard.
I defended us. Nothing more. I fear no judgment.
Judgment, no.
오.
But if vengeance is any concern.
Since when can you kill a god?
역시 상남자. 상남자 크레이토스. 저 위에 올라가는 게 있고, 알케이엔 있고, 누가 봐도 이걸 해, 먹어야 되는데, 저기 하나 있겠지? 오케이, 하나. 또, 저거 같지? 저게 왜 있을까? 역시, 한 번 더 하면은 뭔 일이 터질까? 역시, 음흠. 이런, 이따인 거 <laughs> 먹자고 그런 거 아닌데. 또 없나? 자, 알케이, 알케이, 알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쉬운데? 상자 먹어야 되는데. 음흠. 여기 하나 또. 두 개. 하나가 그럼 어디지? 이건 아니잖아. 야, 안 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시청자님들 여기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알아, 알면 얘기해봐요. 모르는 거 아니지? 요즘 시청자들은 다 알던데. 도망갔군. 역시 몰랐어. 으흐. 찾아, <laughs> 보잖아요. 얘기를 해봐. 어떻게 깨야 되는데. 요. 으흐. 여기 이제 못 가나? 안 되는데. 가야 되는데. 아니, 답변할 걸 뭐 질문 같지 않은 답변을 한 다음에 채팅을 안 본다는 건 뭐야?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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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닌데? 맞겠지? 아닌가? 모르겠어요. 처음 노멀 노멀 그거예요. 음흠. 아이씨. 없는데. N이 어디 있을까? 한 번 더. 어? 똑같네? 그만하라고 알람이 왔네? 근데 이건 찾고 싶은데. 이쪽 어딘가에 있겠지? 내가 못 본 걸 거야. 어딘가 있겠지. 여긴 아니겠지? 이 안에 있겠지. 네, 보통이에요. 노멀. 어우씨, 뭐 어떻게 찾아. 마음을 비워야 되나? 은근히 승부하게 만드네. 음흠. 아, 포기야. 하나 못 먹었는데. 아, 대박이다. 여기 어디에 뭐 있지 않을까? 이게 있는 이유가 있겠지. 그치? 내가 못 보는 걸 거야.
어디? 저기면 뭐 어디? 열두 시 방향 동서 동이라고 써있잖아. 똑바로 얘기해봐요. 창문이 없다고? 어디? 요거? 아까 부셨잖아. 부셨어 아까. 부셨다니까. 위에 올라가지고. 그러네. 근데 도끼로 던질 수가 없어요. 한 거잖아. 저게 내 마지막 미션이야 오늘. 아니기만 해봐. 시청자님 누구야? 소니스카이 구십. 당신이 시킨 거예요. 근데 갈 수가 없어. 연애자.
Wait, we were here before. But which way back?
이런 데였겠지? 원래 저런 거 눈에 딱 띄는데. 이건 왜 여기 있을까? 뭘 하라는 걸까? 난 그게 궁금했다. 아! 이거 먹는 법 알았어. 얘를
I don't think the lad's doing too well.
I'm fine.
If so, then keep up.
Yes, sir.
오케이. 못 올라가나? 참. 쓸데없이 돌려놓네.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신경 쓰이네.
찜찜한데. 이거 가져와서 터트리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저거 하나 먹자고 이거를 이렇게 뺑 둘러서 해야 되나? 해볼까? 이거 들고 뛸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여기를 적당한 위치에 던져. 근데 저렇게 달라붙으면 안 되는데? 왜 뚫고 먹었, 어우씨. 여기 놓고 던져서 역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 저건 아닌데. 오늘 딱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놀러오세요.